안녕하세요. 사장으로 견딘다는 것 저자 최송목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기 혼자만이 아니고 식구가 있으니까 그 식구에 대한 어떤 책임감이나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. 가장 이제 그 좀 힘든 부분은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상의할 사람이 좀 별로 없다는 거. 고독을 견디는 게 가장 힘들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어떤 정보가 있더라도 최종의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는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자유롭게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상대가 없다는 것. 그 보통 이렇게 회사에서 결재할 때도 뭐 의견을 직원들이 많이 내고 이렇게 하는데 결정은 사장님이 최종적으로 해주시죠. 뭐 이렇게 언뜻 들으면 상당히 기분 좋은 말인데 또 달리 들으면은 결정은 당신이 하고 당신이 책임지세요. 뭐 이런 거고요. 사장이라는 이름이 뭐 다른 말로 하면은 오너십이잖아요. 오너라는 부분은 회사하고 나하고 어떤 하나의 그 같은 몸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회사가 힘들어지면은 나도 같이 힘들어지는 거니까 그럴 때 오는 어떤 고독감이랄까, 의견도 나누지 못하는데 거기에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니까 그게 무척 힘든 거죠. 첫 번째는 이제 그 고독 부분이잖아요. 외로움 부분인데, 외로움을 이기는 부분에서 그 이성적으로 회-, 사업이 왜 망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동질감 내지는 <clears throat> 같은 위치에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장이 있다면은 잘 모르는 사람이라도 어, 수소문을 해서 그런 사람한테 자문을 이렇게 구하면은 대개 사람들은 그 자기한테 자문을 구해오면은요, 저 같은 사람도 생면부지 사람이 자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뭐 여기에 대해서 좀 조언을 구하고 싶다 하면은 한 시간 정도는 충분하게 내주거든요. 두 번째가 이제 내진 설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제가 이제 표현을 내진 설계라고 표현을 했는데, 수익 구조에서 내진 설계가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조직이나 인력 구조에서 내진 설계가 있을 수 있겠고, 상황에 어떤 내진 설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코로나 시대에 이제 뭐 비대면으로 많이 가잖아요. 그냥 지금 오프라인에서 주로 하다가 비대면도 충분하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으면은 이쪽으로 가도 돈 벌고 저쪽으로 가도, 가도 돈 벌고, 이런 식으로 그 사업 구조를 좀 나름대로 백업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이제 포-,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조직 부분은 어떤 게 있냐면은 직원이 다섯 명인데 경리 직원 한 명, 그 다음에 영업 직원 한 명, 연구 직원 한 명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중에서 한 명이 뭐 경리 직원이 한 명 빠져나가 버리면 여기서 사장으로서는 거기에 기대고 한 명 한 명 다 핵심 멤버인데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럴 때 사장은 별도로 그 이선을 확보를 해두는 거죠. 사장은 본의 아니게 그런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. 이 조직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나갔을 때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. 특히 이제 요즘 같은 이런 시대에는 뭐 직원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또 나가고 또 사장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잖아요. 그 상호 움직이는 과정 속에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 백업을 해둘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런 게 이제 내진 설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실질적으로 이 우리가 조직이나 뭐 여러 가지 상품 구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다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음. 또 세 번째가 고비를 넘기는 힘. 뭐 이제 말이 좀 어렵지만 순간순간 우리가 살면서 열심히 살다 보면은 성공도 하지만 실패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시-, 실패를 딛고 이제 성공으로 나아가는 건데, 권투 선수의 비유를 한번 해보면은 권투 선수가 뭐 순전히 공격만 잘해갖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. 몇 대 얻어맞고 한 대 치는, 치는 거잖아요. 어느 정도 맞아갖고는 이렇게 안 쓰러져야지, 작은 주먹에 맞고 쓰러지면은 내가 아무리 큰 주먹이 있어도 안 되잖아요. 맷집을 좀 키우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멘탈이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게 일관되게 이제 평정심 내지는 균형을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런 어떤 균형 감각 내지는 작은 펀, 펀치에는 조금 뭐 별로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이렇게 지날 수 있는 어떤 그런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기 위해 갖고는 어떤 사태가 발생됐을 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, 그런 훈련을 평소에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제 끝까지 살아남는 뭐 그런 저력이라고 제가 그렇게 이제 표현은 그렇게 했는데, 사장의 가장 큰 덕목은 저는 악착 같은 마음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도 자기 외에 딴 사람들을 책임지고 있잖아요. 그, 그러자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강한 책임감 위에 악착 같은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, 어차피 사장 사업을 하다 보면은 한 번쯤은 고비가 있고 또 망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때 강하게 나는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겠다. 이 절벽에 매달려 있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악착같이 올라가야지, 이런 마음으로 꽉 붙잡고 있는 이런 마음이 사장의 어떤 끝까지 살아남는 저력의 어떤 근간이 되겠다.
지금 이런 상황이 상당히 좀 어렵잖아요. 제가 등산을 자주 하는데 갈 때마다 힘들거든요. 근데 그때마다 이제 저를 스스로 격려하는 마음이 뭐가 있냐 하면은 열 계단만 더 올라간다, 오십 분만 더 올라가겠다, 이런 식으로 목표를 좀 짧게 잡, 잡거든요. 지금처럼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는 저는 어, 사장님들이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목표 내지는 삶의 어떤 행복 수준을 조금 짧게 잡을 필요가 있다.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. 그렇지만 뭐 올 연말까지 뭐 일억, 십억, 백억을 벌겠다 이런 옛날의 목표는 조금 접어두고 어제보다 매출을 뭐 이만 원만 더 올리겠다, 삼만 원만 더 올리겠다, 십만 원만 더 올리겠다 이런 소소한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짧게는 열심히 하고 큰 미래에 대해서는 조금 조급하게 하지 말고 느긋하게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어제보다 일 센티미터만 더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마음으로 포기하지 말고 계속 이렇게 화이팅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잠시 책을 덮고 하늘을 보라. 어제도 오늘도 태양은 늘 우리를 비추고 있다. 늘 변함없이 빛을 보내지만 가끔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을 때도 있다. 희망도 그러하다. 잠시 가려질지언정 빛이 없는 순간은 한순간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. 부디 잘 견뎌내기 바란다. 그래서 살아남길 바란다. 당신의 존재가 곧 희망이고 승리다.